아멘.
아멘. 이 시간 모든 사람과 더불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불과 이, 삼 년 전 일입니다. 그때 코로나 때문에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떤 점이 어려우셨습니까? 코로나는 우리 이제 교회 성도님들을 가족 이상 단위는 모이지 못하도록 쪼개고 쪼개고 서로 격리시키고 격리시키고 심지어 가족 사이도 개인별로 격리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걸렸다? 당연히 격리. 코로나 환자와 이런저런 접촉이 있고 연관이 있다? 기본 이 주 격리. 나누고 나누고 나누었던 게 불과 이, 삼 년 전 일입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유익을 굳이 꼽자면 주일학교로 이제 모일 수가 없으니까 가정의 주일학교 역할을 해야만 했죠. 덕분에 아, 교회 주일학교로 우리 자녀들을 보냈으니까 부모로서 내 역할은 끝이다라고 하면 절대로 안 되겠구나. 이번 참에 부모인 나야말로 우리 아이들 신앙에 관심을 가져야겠구나. 이거 하나 외에 나머지 모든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 힘든 시간 아니었나요? 각자 흩어져서 자기 집에서 이제 영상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예배의 경건성, 집중도 점점 떨어집니다. 혼자 영상 앞에서 우두커니 이제 예배 대충 드린다는 표현도 그렇죠. 예배 대충 보고 나면 딴 사람들은 예배를 잘 드릴 텐데 나만 의지박약인가? 내 신앙만 코로나 핑계로 엉망진창인가? 혼자서 끙끙 앓고 자괴감 드는데 그렇다고 다른 누구에게 차마 연락해볼 용기는 또 못 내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게 불과 이, 삼 년 전의 일이었죠. 신앙생활은 물론 이 지금의 이 예배 마치고 나서 우리가 각자 세상에 우리 각자의 자리로 보냄을 받을 때 각자 물론 생활을 잘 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그 전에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건 주일에 지금과 같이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
또 주중에라도 아니면 오늘 또 주일을 맞아 목장 모임들을 많이 하셨을 줄로 압니다. 또 모이고 또 모이고 모임을 통해, 예배를 통해, 함께함을 통해 우리는 다시 세상으로 파송받는 그 힘을 공급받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따로 파송받아 따로도 할 줄 알아야 하지만 같이 하는 거, 모여서 같이 하는 것도 잘해야 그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하는 신앙생활을 잘했다고? 함께 하는 걸 잘했다고? 이런 이미지가 잘 안 떠오르는, 좀 함께하는 신앙생활에 대해 연상이 좀 어려운 인물이 한 명 등장합니다. 바로 지혜의 왕, 이 왕의 대명사로 불리는 솔로몬입니다. 왕이에요. 지혜가 탁월해요. 혼자 잘할 것 같은데 어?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는 신앙생활을 잘했다고? 오늘은 솔로몬이라는 이 캐릭터에게서 의외의 면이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대하 일 장의 시작은 솔로몬의 일천 번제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천 마리의 동물을 예배 제물로 바쳤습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대할 때마다 솔로몬 혼자 천 마리의 동물을 제물로 드렸구나, 대단한 정성이다, 왕이라 역시 가진 게 많구나, 이런 면에만 초점을 맞추곤 합니다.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돈이 많다, 소유가 많다, 천 마리의 동물을 제물로 예, 드릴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솔로몬의 이 일천 번제에 대해 이 일천 번제, 천 마리의 동물을 제물로 드리며 예배를 드린 이게 누구와 언제 어디에서 뭐 무엇은 천 마리의 동물이라고 이미 육 절에 나와 있으니까요. 천 마리의 동물을 어떻게 그리고 왜 드렸는지 등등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곤 합니다.
어, 역대하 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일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
아멘. 솔로몬이 천 마리의 희생제물을 드리는 이 예배를 방금 언급된 이 사람들과 함께 드렸습니다. 천부장, 백부장, 재판관들, 이스라엘의 방백들, 즉 지도자들, 그리고 족장들, 열두 지파라고 이제 혈통별로 나누어져 있으니 그 안에서 족장들이 또 있죠. 이 사람들과 함께 드린 예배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이라는, 사실 예루살렘 성에 여호와의 그 언약궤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온갖 지도자들이 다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천 마리의 동물을, 일천 번제를 드리기에는 아무래도 예루살렘은 어렵겠다라는 판단에서인지 예루살렘 인근 북서쪽에 위치한 기브온 산당이라는 장소에서 일천 번제가 드려졌습니다. 다윗 시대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언약궤는 이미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여놨습니다만 기브온 산당이라는 곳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출애굽 시대에 제작되었던 성막, 그 텐트, 텐트가 아직 남아있던 곳이 바로 그 기브온이라는 지역이었습니다. 또한 과거 출애굽 시대에 이제 성막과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었던 사람이 이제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브살렐을 통해 제작되었던 번제단, 놋으로 만든 번제단 또한 성막과 더불어 기브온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소는 그렇게 정해졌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천부장, 천명을 다스리는 지도자, 백부장, 백명을 다스리는 지도자, 재판관들, 온 이스라엘의 방백 지도자들, 열두 지파에 각자 각자 소속된 족장들까지 정확히 몇 명인지는 알 수 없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천 마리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천이라는 일종의 완전수와 각 계층의 지도자들이 다 모였다. 즉 솔로몬의 이 일천 번제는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도자격인 이들이 함께 예배드리러 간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온 이스라엘이 다 모여서 천 마리의 예물을 드리며 드린 예배구나. 온 이스라엘이 다 함께 모인, 모인 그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대표하여 드린 예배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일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받던, 이제 밤에 받았는데 그 밤이 있기 전 낮 동안에 있던 일입니다. 순서를 굳이 따져보면 온 이스라엘과 솔로몬 왕이 함께 예배를 드린 후, 일과 시간에 그렇게 한 후 그날 밤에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소위 말하는 지혜의 왕이 된 겁니다. 함께 드린 예배가 먼저, 그 다음에 솔로몬에게 지혜가 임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의 왕은 이스라엘 온 백성을 대표하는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드린 그 공동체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한 개인이 그저 하나님께 정성을 드리고 잘 보여서 생긴 게 아닙니다. 공동체가 함께 드린 예배, 공동체가 함께 받은 은혜, 공동체가 받은 은혜를 다시 함께 나눈 적용, 공동체가 함께 올려드린 기도, 그 속에서 함께한, 더불어 함께한 그 공동체 속에서 믿음의 거장이, 한 인물이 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 이스라엘이 함께 예배 드렸던 그날 그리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솔로몬아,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그 밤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렇게 구했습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아멘. 방금 우리가 읽은 구 절, 십 절을 다시 한번 보시고 구 절, 십 절 이 두 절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찾아보시겠습니까? 구 절, 십 절에 둘 다 공통으로 들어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왜 큐티 할 때 반복되는 단어 찾잖아요. 구 절, 십 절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단어 뭘까요? 백성, 맞습니다. 지금 솔로몬의 발언을 잘 보시면, 아, 주님, 제가 왕이군요. 이야, 내가 왕이다가 핵심이 아닙니다. 주님, 저를 왕으로 삼으셨는데 이 많은 백성 어떻게 하죠? 백성을 섬겨야 되는데 제게 지혜를 주셔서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출입이라는 것은 이제 나가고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는 그 백성들을 이끄는 리더십에 대한 것이고요. 무엇보다 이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짧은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두 절 사이에도 구 절에 백성, 십 절에 백성, 다시 하반절에 또 백성. 제가 이 백성을 넉넉히 감당하고 다스리고 재판할 수 있는 왕이 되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그 밤 솔로몬의 간구는 백성, 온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를 향해 있었습니다. 내가 가진 어떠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를 어떻게 제가 섬겨야 하겠습니까? 우리 백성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우리 교회에 필요합니다. 이들을 섬기는데 필요한 그거 주세요. 한 왕의 공동체를 향한 이 간구에 하나님께서는 왕이 구한 지혜와 지식은 물론 구하지 않았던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셨습니다. 심지어 전무후무한 것이었죠. 왜요? 백성을 봐서. 백성을 봐서요. 이 말씀을 대할 때 우리에게 중요한 건 부와 재물과 영광과 심지어 지혜와 지식 아닙니다. 백성을, 공동체를 섬기기 위한 왕의 마음, 공동체를 섬기기 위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하기 위한 왕의 마음, 이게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핏 달라 보이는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비전이 뭔가요? 비전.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인데 무엇이라고 정리하시겠습니까? 뭔지 알 것 같은데 대충 아는데 정리가 안 되시죠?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요. 내가 가진 그 무언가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것. 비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죠? 우리 지금 이 시간에 예배드리고 있는 청년들이, 또 우리 자녀들이, 손주들이 그걸 뭐 꿈이라 표현하든 비전이라 표현하든 그것을 찾는 걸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그 비전이라는 걸 단순히 먹고 사는 직업이라고 표현하든 좀 더 거창한 의미에서 내가 아직 비전을 발견하지 못했는데 어떡할까요? 라고 표현을 하든 왜 그럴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나도 중요하지만 나만 봐서 그렇기도 합니다. 일단 나를 중심에 두고 주변과 비교 대조해 봅니다. 내가 가진 게, 나라는 이 존재가 남과 비교해 봤을 때 월등하지 않아요. 특별하지도 않아요. 딱히 내가 튀는 존재도 아니에요. 심지어 남과 비교해 보니까 초라해요. 꿈, 비전이라는 것을 내가 남보다 더 특출나고 잘하고 경쟁 체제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지 않은가요? 반면 솔로몬의 기도를 잘 보시면, 주님, 아까 낮에는 온 백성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 공동체를 잘 행복하게 섬기려면 잘 다스리고 잘 재판하는 지혜가, 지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우리 백성들이 필요로 하는 그거 저 주세요, 하나님. 그게 제 비전입니다. 오늘날은 혹시 우리가 반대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섬기기 위한 비전, 뭐 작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것으로 섬길 수 있으니 감사하네, 이것을 비전으로 삼자가 아니라 내가 남보다 월등하다, 튄다, 그런 사람만 섬길 수 있다라고 우리 헷갈리고 있지 않습니까?
반대입니다. 내가 가진 게 비록 작지만 섬길 수 있어서 감사하다면 그게 비전 아닌가요? 나는 그거로 하나님 섬길만 하고 나는 그거로 다른 누군가를 섬길만 하다. 모든 사람과 함께 더불어 섬기며 나로 살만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거, 그 범위 안에 비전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이미지 안에는 지혜의 왕이다, 전무후무한 부와 영광을 누렸다, 그런 솔로몬에게 사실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함께 살겠습니다, 신앙생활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나 어떻게 합니까? 솔로몬이야말로 함께 생활하기 위한 비전의 사람이었던 겁니다. 솔로몬에 대한 이미지를 정리하며 설교를 갈무리하고자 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솔로몬 하면 지혜의 왕, 가장 부유했던 존재, 한 명만 우뚝 솟아있고 빛나는 존재다라고 우리는 그동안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솔로몬은 잘 보시면 반대입니다. 온 백성과 함께 예배드렸죠. 백성을 섬기는 왕, 그들과 함께하는 왕이 될 것을 간구했습니다. 솔로몬의 그 왕정의 시작은 백성과 더불어 백성을 섬기는 그런 왕으로 시작했던 겁니다. 함께 예배드림이, 함께 목장에서 모이는 것이, 그리고 내가 가진 그 오병이어 같은 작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에게 나누는 것, 모든 사람과 더불어 조금씩 나누는 그것, 그것이 기쁨이 되는 우리의 신앙생활, 또 그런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